아, 지금부터 삼 주차 이 차 시 사회수업 노트 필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단원은 대단원이 바뀌어서 우리와, 우리와 다른 기후, 다른 생활이라는 대단원으로 바뀌었고요. 자, 그리고 그 중에 첫 번째, 세계의 기후지역. 세계 기후지역은 어떻게 구분할까? 그 중에서 두 번째, 인간 거주에 적합한 지-, 기후 조건은 무엇일까? 이 두 가지 수업을 오늘 통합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한 차시 수업입니다. 먼저 기후라는 단어에 대해서 헷갈리는 표현이 있죠. 날씨와 기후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일 번, 날씨는 하루의 대기 상태, 하루를, 하루의 대기 상태를 기준으로 한다. 그러니까 일 일이라는 뜻이고요. 반면에 기후라는 거는 한 지역의 평균적인 대기 상태, 보통 삼십 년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긴 기간 동안 한 지역에 영향을 미치는 대기다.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기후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밑에 칸이 좀 길어서 네, 이 번 오른쪽에 쓰겠습니다. 이 번, 기후는 어떤 요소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첫 번째, 기온. 두 번째, 강수. 세 번째, 바람. 이 구성 요소 세 가지를 잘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기온, 강수, 바람. 기온은 온도계로 나타내는 오늘 몇 도인가 라는 그림을 표현해 주시고요. 강수는 비가 오는 것과 눈이 오는 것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바람은 우리가 흔히 아는 바람이고요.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기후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수업의 본격적인 내용인 두 번째, 세계의 여러 다양한 기후 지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와는 다른 어떤 기후들이 나타날까? 일 번, 그런데 그 세계 기후 지역을 나누는 기준은 무엇일까? 뭐를 가지고 나눌까요? 자, 우리 여기 구성 요소를 세 가지로 봤는데 이 구성 요소 중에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첫 번째 기온과 두 번째 강수입니다. 두 가지를 가지고 세계 기후 지역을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기후 지역을 나눠볼 텐데요. 좀 큰 표를 드릴 거니까 좀 잘 공간을 사용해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기후 지역의 특징은요. 그런데 어, 마구잡이로 지구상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기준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우리 위도에서 적도를 배웠죠. 적도를 기준으로 해서 극지방으로 갈수록 다른 기후가 이렇게 허리띠처럼 쭉쭉쭉쭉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한 특징을 한번 잘 머릿속에 새겨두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쪽이 적도라고 한번 해봅시다. 적도. 여기가 적도, 이 도, 영 도. 그리고 음, 요쪽이 북극 극지방이라고 해봅시다. 극지방 했을 때, 자, 여기서부터 쭈루루루룩 하면서 다른 기후가 나타난다, 이런 소리입니다. 첫 번째, 음, 여기 위에 조금 비워주세요. 간격을 하나 정리할 거니까. 첫 번째, 열대기후. 적도 부근에서 나타나는 가장 더운 기후입니다. 열대기후. 그리고 두 번째, 건조기후, 사막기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뜨겁고 비가 안 오는 기후. 세 번째, 온대기후, 대한민국이 온대기후에 속합니다. 네 번째, 냉대기후, 우리나라보다 겨울이 좀 더 긴 시베리아 같은 지역이 냉대기후에 속하고요. 다섯 번째로 한대기후, 북극과 같은 남극과 같은 아주 추운 지역, 일 년 내내 눈이 녹지 않는 그런 지역을 한대기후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요 특징처럼 적도를 기준으로 극지방으로 갈수록 쭉쭉쭉 기후대가 달라지면서 나타납니다. 자, 이해가 됐나요? 자, 이 기온과 강수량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기온과 강수량을 기준으로 한번 이 다섯 개의 기후대를 나눠보겠습니다. 점점점 해서 특징을 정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기온과 강수량 해서 열대기후, 건조기후, 온대기후, 냉대기후 각각의 어떤 기온과 강수량이 나타나는지. 열대기후는 기온도 아주 높고 비도 많이 오는 고온 다습이라고 표현합니다. 아주 무덥고 습한 비가 많이 오는 날씨. 건조기후는 온도도 적당히 높지만 여기는 비가 아주 안 옵니다. 그냥 거의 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 세 번째, 온대기후는 따뜻하면서 춥기도 하고 보통이에요. 그리고 강수량은 적당히 많다. 그리고 네 번째, 냉대기후는 겨울이 약간 길어서 냉랭합니다. 비는 그냥 조금 부족한 정도에 이렇게 표시해 줄게요. 한대기후는 기온이 아주 추우면서 음, 비도 거의 안 오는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를 쭉쭉 해주시고요. 자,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이건 나중에 또 수업하고 공부하면서 되돌아보면 되니까 일단 정리를 해주세요. 자, 여기에 하나 빠진 게 있는데요. 여섯 번째 기후가 있습니다. 자, 그 여섯 번째 기후는 뭐냐면 적도에서부터 극지방까지 모든 지역에 골고루 나타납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고산기후, 아주 높은 산 꼭대기에서 나타난 기후인데요. 이렇게 표에다가 정리를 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기후 중에 오늘은 대략적으로 인간이 살기 좋은 곳과 나쁜 곳을 각각 세 개씩 구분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 시간부터 이 여섯 개의 기후대를 하나하나 들어가서 더 자세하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보겠습니다. 바로 세 번째. 그렇다면 먼저 이 여섯 개의 기후대 중에 인간 거주, 사람이 살기에 유리한 좋은 지역은 어떤 곳일까? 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첫 번째는 온대 기후입니다. 두 번째는 냉대 기후이고요. 네, 세 번째는 고산 기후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밑에 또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간 거주에 불리한 기후도 있겠죠? 살기 힘든 곳. 첫 번째, 열대기후. 두 번째, 건조기후. 세 번째, 한대기후입니다. 우리 각각의, 자, 보이시죠? 각각의 기후대에 대해서 대략적인 위치와 아주 간단한 특징 정도만 오늘 한번 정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자세한 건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대기후는요, 우리가 있는 위도상으로 중간 지역, 중위도 부근에서 나타나는 기후대입니다. 자, 이 중위도 지역의 특징은, 온대기후의 특징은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 변화가 나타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온대기후는 아주 온화한 사람이 살기 좋은 기후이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선진국들이나 아니면 커다란 도시들이 온대기후 지역에서 발달해서 네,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냉대기후에 대해서 볼 텐데요. 냉대기후는 온대기후와 비슷하지만 겨울이 조금 더 긴 기후입니다. 겨울이 김. 자, 이 냉대기후는 아주 넓은 곳을 나타내서 크게 남쪽과 북쪽으로 구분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남쪽에는 밀이나 옥수수 같은 세계적으로 아주 많은 식량을 재배하는 곡창지대가 펼쳐져 있습니다. 밀 같은 경우는 약간 추운 곳에서 잘 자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밀가루 할 때 밀입니다. 반면에 북쪽은 식물이 자라기엔 조금 힘들고 이쪽에는 우리 소나무 같은 잎이 뾰족뾰족한 그런 침엽수림이라고 합니다. 바늘 침자를 써서 그런 숲이 발달했는데 그 숲의 이름을 타이가라고 합니다. 침엽수림, 타이가 지대가 펼쳐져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고산기후가 또 사람 살기에 좋다고 하는데요. 요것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고산기후는 특별히 빨간색 말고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줄게요. 이건 헷갈리면 안 돼서 그렇습니다. 고산기후 중에서도 열대기후가 나타나는 아주 뜨거운 적도 부근에 있는 고산기후에서 사람이 살기가 좋다고 수업 시간에 얘기했었습니다. 그때 어, 그런 기후를 우리가 항상 봄 같은 기후다 해서 상춘기후라고 했었습니다. 이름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고대 문명이 그래서 예전부터 발달했다. 마야 문명, 아즈텍 문명 이런 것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인간 거주에 불리한 기후는 크게 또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열대 기후는 자, 위도상 적도 근처에 있는 지역이죠. 적도가 가장 열을 많이 받으니까 이 지역은 일 년 내내 어떨까요? 날씨가 아주 뜨겁고 우리나라의 한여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습합니다. 습식 사우나에 들어갔을 때처럼 비가 많이 오고 습합니다. 사람 살기 쉽지 않아요. 두 번째, 건조기후는 사막을 생각하면 되는데요. 요건 나중에 설명을 할 텐데 이름을 한번 외워주세요. 남과 북쪽에 있는 남회귀선, 북회귀선 부근에 요런 사막이 건조기후가 나타납니다. 위도로 보면 이십에서 삼십 도 사이 지역, 열대기후와 온대기후 사이에 나타나는 게 건조기후였죠. 여기 보면 이렇게 열대기후와 온대기후 사이에 나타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요 건조기후의 특징은 뭐냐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사실 사막도 추운 사막도 간혹가다 있기도 하고, 그래서 온도로 구분하기보다는 강수량, 비가 오냐 안 오냐, 요게 그냥 아예 안 오는 정도로 매우 적다, 거의 없다 싶으면 요것을 사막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요, 여기서는 식물이 아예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이 먹고 살 게 없어서 예전부터 살기가 아주 힘들었다, 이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대 지역, 일 년 내내 눈이 얼어있는 지역 보겠습니다. 이 지역은 남극과 북극, 북지방뿐만 아니라 극지방과 플러스 고산지대다. 어, 선생님, 고산기후는 아까 여기 사람 살기 좋다고 했는데 일단 적어주겠습니다. 자, 고산지대가 여기서 위에서는 적도 부근이라고 했었죠? 고산기후가. 여기서는 사람이 살기가 좋아요. 그런데 적도를 제외한 나머지 중위도나 고위도 지역의 고산지대는 아주 높은 산 꼭대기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추운 날씨가 나타납니다. 우리 산 꼭대기 가면 추운 것처럼. 자, 그래서 요 지역에서는 아주 매우 추운 기후가 나타난다. 여기서도 그래서 식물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전부터 북극이나 남극 또는 아주 높은 사천 미터 이상 되는 히말라야 보면 아주 산꼭대기 팔천 미터 이상에서 눈이 얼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서는 사람들이 살기가 힘들구나. 적어줄까요? 히말라야 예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인간 거주에 유리한 기후와 불리한 기후를 구분해 봤는데요. 여기서 헷갈리는 고산기후와 이 고산지대의 이 차이, 적도 부근의 고산기후 지역과 적도 부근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의 요 차이에 대해서 잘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수업의 노트 필기는 여기까지 해서 정리를 마치겠습니다.